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한 달의 마지막 주일, 저희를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숨가쁘게 흘러온 시간 속에서도 저희의 삶을 지켜주시고 날마다 필요를 채워주시며 인도하신 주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고요히 하여 주님의 임재 앞에 정결한 심령으로 서게 하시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면 말과 행동, 마음속 생각까지도 온전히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했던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뜻보다는 나의 욕심을 앞세우고 믿음보다는 걱정과 염려로 하루하루를 살아갔던 연약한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이 말씀처럼 주님의 품 안에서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삶의 방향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2025년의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계획보다 뜻대로 되지 않은 날들도 있었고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낙심하고 머뭇거렸던 순간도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주님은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인도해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지나온 시간에 감사할 뿐 아니라 남은 6개월도 믿음으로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저희에게 말씀 위에 굳게 서는 믿음을 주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결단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너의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하신 말씀처럼 하반기의 걸음마다 주님께서 창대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롭게 세워진 대통령을 주님께서 친히 붙들어 주시고 인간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나라를 경영하게 하옵소서. 이 땅의 경제가 회복되고 국방이 든든히 서며 국민들이 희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정치 지도자들의 손과 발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가 진리와 공의가 하수처럼 흐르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부끄럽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성도 모두가 예수님 닮기를 원하고 노력하여 주님 오실 그날까지 복음 전함을 쉬지 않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성도들의 고통과 문제가 다 해결받고 기쁨을 얻으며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선포하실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과 담대함을 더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깨우쳐지고 새 힘을 얻게 하옵소서. 찬양과 기도, 예배의 모든 순서를 통해 주님의 이름만이 높임을 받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모든 예배자들이 마음을 다해 주님만을 바라보는 영과 진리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묵묵히 헌신하는 모든 이들의 수고 위에 주님의 위로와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